암호화폐 베테랑 바비 리 비트코인 아직 가격 정점 아냐, 곧 십만 달러 돌파할 것. 암호화폐 베테랑 바비 리 바비 리, 이 원이 비트코인 비코인, 비티씨가 향후 삼에서 오 개월 안에 십만 달러를 넘어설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십칠 일 현지 시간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 거래소 비티씨씨 비티씨씨에이치아이엔에이의 공동 창업자이며 벨벳 월렛 벨리 월리트의 창립자인 바비 리는 암호화폐 마켓 분석업체 벤처코이니스 벤처코이니스트 소속 애널리스트이자 팟캐스터인 루크 마틴 루크 마틴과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늦여름이나 가을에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이고 그 이후에는 정말 빠르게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는 비트코인이 최근 사상 최고치에서 오십 퍼센트 하락한 것은 과거의 시장 정점을 반영하지 못한다며 규제 단속에 따른 패닉 매도는 절대 정점의 끝이 아니다. 가격 정점의 진정한 끝은 가격이 너무 빨리 올라가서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때이다. 따라서 가격이 일에서 삼 일 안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두 배로 오를 때 발생한다.